오늘은 이십삼 년에 중구에 입주한 아파트들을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중심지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인해 입주 시기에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최악이었고 너무 많은 공급이 몰려 마피 매물들이 넘쳐나 일억 원 이상 포기하는 매물들이 넘쳐났습니다. 중구는 도시 중심지의 재개발, 재건축이 다수 있었고 좁은 부지라도 소형 주상복합 단지를 올렸는데 부동산 분위기가 좋을 당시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입주가 마무리된 지 이 년가량이 지나니 하락했던 시세들이 꽤나 많이 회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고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상승한 단지도 나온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너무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아직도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하락한 아파트가 남아있을 정도로 같은 중구 내에서도 양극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현재입니다. 중구의 대비 수요량 대비 전체 공급량을 살펴보면 과잉 공급이 엄청 심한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 동안 약 일만 사천 세대의 입주 물량이 쏟아지졌고 이십오 년도 여전히 많은 입주가 있습니다. 그럼 이십삼 년 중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일곱 개 단지의 시세를 안내드리겠으며 네이버 부동산 십이월 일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산동에 위치한 청라힐스자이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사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일억 팔천만 원, 십일월 일억 팔천만 원, 십이월 일억 팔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칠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중구에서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와 함께 중구의 대장 단지로 불리는 곳입니다. 현재 남산 롯데캐슬과 가격 차이가 오천만 원 이상 벌어진 상황입니다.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 입주를 시작하였으나 마피 매물은 나오지 않았으며 낮은 프리미엄으로 엄청난 거래를 보이다가 입주가 마무리되니 시세가 상당히 상승한 모습입니다. 일 순위 삼백구십사 세대 모집에 무려 오만 오천칠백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이 백사십일 대 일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분위기가 가장 좋았던 시기에는 팔십사 타입이 무려 구억 팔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입주 시점에 분양가 수준인 오억 이천만 원대까지 거래되었는데 최고가 대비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하락하기도 했었습니다. 한편 청라힐스자이에서 이십삼 년 사월 보류지 매각 공고가 있었습니다. 오 층 매물들이었는데 오십구 타입은 사억 육천만 원, 팔십사 타입은 육억 팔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입찰하지 않아 지난 유월 이 차 공고가 나왔는데 입찰 기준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으로 현재 최저가보다 더 낮은 금액에 나와 팔십사 타입이 육억 초중반대에 모두 낙찰되었습니다.
보류지 낙찰 실거래를 제외하고는 칠억 원 이상의 실거래만 발생하고 있으며 시세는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달성동에 위치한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달성공원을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과 더불어 주상복합이 많은 태평로 라인의 유일한 대단지 아파트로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천오백 세대의 대단지이고 일반 분양 물건은 약 천 세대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이천만 원, 십일월 삼천만 원, 십이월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이천만 원, 십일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분양하여 일 순위 육백오십사 세대 모집에 일만 구천팔백칠십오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삼십 점 삼팔 대 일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백칠 동 이 층 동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분양가 오억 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이십일만 원이고 에어컨 옵션이 있는 매물로 분양가보다 사천만 원 높은 수준으로 매도하려는 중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즈웰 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백오십구 세대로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구천칠백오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구천칠백오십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구천칠백오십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서문시장역까지 도보로 오 분 이내로 접근 가능하여 가깝기는 하지만 입지적으로 아쉬움이 많은 단지입니다. 우선 바로 인접한 곳에 아파트 단지가 없고 태평로 라인과 떨어진 나홀로 아파트의 소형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백일 동 고층 칠십이 에이 타입 동향 매물이 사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오십만 원이므로 원 분양가 대비 구천칠백오십만 원 낮은 가격에 매도 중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삼덕동에 위치한 빌리브 프리미어입니다. 세대수는 이백 세대인 고급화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대형 평형만 분양하였고 특이한 사항은 옵션 비용이 거의 이억 원에 육박한다는 점입니다. 옵션 비용이 상당하므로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만 보고 접근해서는 안 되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팔천만 원, 십일월 구천만 원, 십이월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만 원 상승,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고층 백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구억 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이천만 원 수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사천구백팔십만 원, 인테리어 특화 옵션이 일억 팔천만 원가량이므로 원 분양가는 약 팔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원분양가 대비 약 구천만 원 시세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제일 풍경채 위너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대구역 제일 풍경채는 도보 삼 분 거리에 수창초등학교가 있고 삼 호선 달성공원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일억 원 넘는 매물까지 나왔던 단지이지만 입주한 지 이 년이 지나자 시세가 어느 정도 안정화된 모습입니다. 앞동 고층 조망이 좋은 세대는 분양가 이상까지 회복된 실거래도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오백팔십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오백팔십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오백팔십만 원 하락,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오백팔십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대구역 제일풍경채는 세대수는 육백 세대 이상이지만 너무 좁은 부지에 여러 동을 배치하면서 단지 배치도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백이 동과 백오 동 간의 간격이 너무 좁아 백이 동 거실에서 백오 동 거실이 훤히 보일 정도입니다. 특히 뒷동의 경우 앞동에 가려 조망과 일조가 나오지 않는 세대가 많이 배치했다는 아쉬움이 있어 앞동인 백사 동과 백오 동이 선호되는 곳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팔천만 원, 십일월 팔천만 원, 십이월 팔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들도 다수 있었으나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시세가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물론 주변 신축 주상복합 입주가 쏟아지고 있고 마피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므로 실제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백이 동 저층 팔십사 시 타입 남향 매물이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약 팔천만 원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인 동삼가에 위치한 동인태왕 아너스 라플란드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칠십삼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 소형 평수 엘에이치 임대 물건은 백일 세대이고 나머지 이백칠십이 세대는 분양주택입니다. 그중 일반 분양을 진행한 물건은 총 사십 세대였습니다. 준공 승인은 이십삼 년 십일월에 득하였으나 이십사 년 오월에서야 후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특별공급 물량을 제외한 일반 분양 물량은 이십이 가구로 이십이 가구 모집에 서른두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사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가장 큰 평수인 오십구 타입의 분양가만 살펴보면 최저 삼억 이천백오십만 원에서 최고 삼억 사천백오십구만 원까지입니다. 현재 최초 분양가 대비 약 천오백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년 중구 입주단지 일곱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상황인데 하반기에 입주한 단지들은 아직도 마피 매물이 꽤 쌓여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중구는 대구 중심지에 위치하여 여러 인프라를 누리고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다는 입지적 장점으로 입주 중에 실수요자들의 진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시세가 상승한 모습이고 거래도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구 전체적으로 입주 물량이 많고 이십오 년까지 중구에는 입주 물량이 쏟아지고 있고 특히 주상복합 단지들은 외면을 받고 있는데 중구 또한 그런 모습입니다. 대형 브랜드 아파트인 청라힐스자이와 달성 푸르지오 힐스테이트는 프리미엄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주상복합 단지 중 세대수가 적은 단지들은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고 있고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보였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급반전이 있지 않는 이상 지금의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부동산 선진입연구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분양권과 매물 시세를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